네, 이번 시간에는 가등기를 앞에 집행을 하면서 잠깐 봤지만 가등기 문제가 의외로 많이 부딪히고 그래서 이 가등기와 관련된 문제를 좀 심도 있게 종합 정리한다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앞에서 좀 시간에 쫓겨서 조금 아쉬운 게 자꾸 남아서 이 가등기의 경우의 수에 따라 집행 방법을 정리해서 효율적으로 대처할 수 있도록 이렇게 보려고 합니다. 우선 가등기 실무를 먼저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지난번에 가등기 할 때 가등기에 대해서 이걸 설명을 드렸지만 좀 더 깊이 있게 말씀드릴게요. 제일 대표적인 가등기는 이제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 원인은 뭐 매매 예약, 증여 예약일 수도 있어요. 다시 한번 보면 제일 전형적인 가등기는 청구권 보전 가등기다. 청구권 보전 가등기. 요 청구권에 따라 이렇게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일 수도 있고 전세권 설정 등기 청구권일 수도 있고 근저당 설정 등기 청구권일 수도 있어. 중요한 건 여튼 청구권 보존 가등기다. 그 원인에 따라 매매 예약일 수도 있고 증여 예약일 수도 있고 또 뭐 근저당 예약일 수도 있고 전세권 예약일 수도 있어요. 근데 제일 흔하고 많은 것은 소유권 이전 청구권 보존 가등기. 제일 많은 거는 매매 예약, 그 다음에 증여 예약이다. 이 청구권 보존 가등기는 우리가 이 가처분하고 같다고 생각하면 돼요. 가처분. 가압류와 가처분의 가장 큰 차이가 금전청구권, 돈 받을 걸 보존하기 위해서 상대방을 잡는 거를, 상대방의 재산을 잡는 걸 가압류. 비금전 청구권, 등기 청구권 이런 걸 보존하기 위해서 재산을 잠정 처분하는 거를 가처분, 돈이냐 아니냐, 우선권이 있느냐 없느냐 마찬가지예요. 이 청구권 보존 가등기는 가처분과 같다. 차이점이 있다면 가처분은 상대방이 안 해주니까, 못 믿겠으니까 법원을 통해서 강제로 한 게 가처분이라면 이거는 상대방이 가등기를 해준 거다. 효과는 똑같다. 돈 때문에 한 게 아니기 때문에, 가처분처럼 돈 때문에 한 게 아니기 때문에 돈이 남아도 배당을 못 받는다. 이거는. 그 대신 얘가 본등기를 하면 밑에를 말소시킨다. 밑에를.
물론 얘가 제일 앞에 있으면, 제일 선순위면은 경공매 할아버지가 돼도 이게 최선순위니까 말소 안 되고 있다가 본등기하면 다 말소시킬 수 있는데, 중간에 근저당 미치면 얘가 본등기하면 자기 밑에는 말소할 수 있지만 자기 위에 근저당은 말소 못 시키기 때문에 경매 놓으면, 근저당으로 경매 놓으면 이게 넘어가면 이것도 같이 없어지는, 얘는 배당을 못 받는다. 돈 때문에 낸 게 아니니까. 이게 청구권 보전 가등기다. 이번 시간에 그동안에 공부했던 걸 토대로 심도 있게 가등기 문제를 아주 깊이 있게 제대로 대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나 가등기가 지난번에 잠깐 말씀드렸던 건데 담보가등기. 이거는 돈을 빌려주고 근저당 하는 대신에 가등기를 한 거다. 이건 사실 근저당과 비슷하다. 담보가등기는. 그러니까 돈을 빌려주고 만약에 돈을 못 갚으면 이 부동산을 대신 가져가라. 이걸 대물 변제 또는 대물 반환의 예약 그럽니다. 그래서 돈을 빌려가면서 못 갚으면 부동산을 가져가라. 만약에 나중에 돈을 못 갚아서 부동산을 가져오려고 했는데 그동안에 가압류가 들어오거나 명의가 바뀌면 못 가져오잖아. 가져오도 의미가 없고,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미리 가등기해 놓는 거야. 응? 그랬다 돈을 못 갚으면 본등기하면, 응? 그러면 돈을 빌려주면서 근저당을 하는 것보다 가등기라는 게 왜 유리했느냐? 말씀드린 바 있듯이 근저당을 설정했으면 돈을 안 갚으면 경매를 넣어서 경매를 내면 오래 걸리고, 또 팔린 돈, 경매로 매각된 돈에서 근저당권자는 자기가 빌려준 돈과 이자 빼놓고 남는 돈은 후순위자한테 주든지 소유자에게 돌려주게 돼 있다. 나는 원금 이자밖에 못 받는다. 그러나 담보가등기를 하면 돈을 안 갚으면 바로 본등기하면 경매 놓을 것도 없고, 또 원금 이자 빼고 남는 돈이 있어도 다 꿀꺽 할 수 있어서 너무나 이것 때문에 사채업 하는 분이나 이런 분들 때문에 피해자가 속출하다 보니까 가등기 담보법이라는 걸 만들었다. 가등기 담보 등에 관한 법률을 만들었다. 이미 설명드린 거 있지만 복습을 좀 여기까지는. 자, 첫째, 꿀꺽하되 청산하고 꿀꺽해라. 무슨 말이냐면 시가에서 네가 빌려준 돈하고 원금 이자 빼고 남는 돈을 가지고 후순위자 주고 또는 남는 게 있으면 소유자한테 주고 그 다음에 꿀꺽해라. 청산하지 않고 그냥 이전 등기해가면 무효다. 무효. 청산하고 꿀꺽해라. 그냥 가져가면 무효다.
그냥 가져갔으면 그 뺏긴 사람은 빌려준 돈, 이 청산 절차를 마칠 때까지는 빌려준 돈하고 이자를 갖고 소유권을 찾아올 수도 있고, 아니면 나머지 청산금을 달라고 요구할 수도 있다. 응? 두 번째, 배당 요구 종기까지 담보가등기라고 신고하면 근저당처럼 담보니까 우선권을 받는다. 근저당과 다른 점은, 근저당은 경매 전에 근저당권자는 신고를 안 해도 당연 배당권자인데, 담보가등기권자는 담보가등기라고 등기했어도 그냥 어떻든 신고를 해야만 배당받는 거로 가등기담보법에 돼 있다. 마지막으로 가등기 담보권자도 근저당처럼 바로 경매를 놓을 수도 있다. 가등기 상태에서. 정리하면 가등기는 두 가지다. 청구권 보전 가등기, 제일 대표적인 게 매매 예약으로 소유권 이전 청구권 보전 가등기는 가처분과 권리분석이 같다. 가처분처럼 밑을 죽일 수 있고 돈이 남아도 배당을 못 받고. 담보가등기는 근저당과 비슷하다. 근저당. 그래서 경매를 놓을 수 있는 건 똑같다. 이거나 이거. 그런데 배당도 받을 수 있는 건 비슷하지만 이거는 신고를 해야만 배당받고, 마지막으로 꿀꺽할 수도 있다. 근데 청산 절차를 거치고 꿀꺽해야 된다. 청산 절차를 거치지 않고 꿀꺽하면 무효다, 이게. 그래서 원금 이자를 변제하고 찾아올 수도 있고, 아니면 청산금을 달라고 할 수도 있다. 이렇게 있다. 그래서 근저당하고 비슷하면서 좀 다른 면이 있다. 그래서 강제집행 방법이 좀 다르다 그랬어요. 청구권 보전 가등기는 등기 청구권, 가등기에 의한 본 등기할 등기 청구권 강제집행 방법에 따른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공부했듯이 등기 청구권 공부 압류할 때듯이 압류, 보관인 선임 및 등기행명령, 추심명령, 추심해소를 거쳐서 추심 판결로 강제로 등기한 다음에 경매를 놓게끔. 담보가등기는 이게 만약에 근저당하고만 똑같다면, 근저당과 똑같다면 이 담보가등기를 상대로 어떻게 되냐면 압류 및 추심, 압류 및 전부하면 되는데, 담보가등기는 근저당과 다르다. 왜? 경매 청구권만 있는 게 아니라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이것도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어떻게 한다? 담보가등기를 상대로 강제집행할 때는 압류 추심, 압류 전부하면 안 된다. 어떻게 한다? 압류한 다음에 그 밖의 재산권, 이거는 그래서 압류한 다음에 특별한가 방법으로 매각을 해야 된다.
담보가등기를 해놓고, 이 압류 특별한가 배당이 아닌 추심명령이나 전부명령 해버리면 이상한 결과가 초래된다. 예? 특히 전부명령 같은 거 했다가는 뒤처리가 안 돼서 이상하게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정리하면 압류 방법을 잘 선택해야 된다. 근저당권도 근저당권 채권을 압류 추심, 압류 전부한 다음에 근저당 이전 등기 안 하고 경매를 놓을 수가 있어요. 경매를. 그러니까 근저당은 압류 추심, 압류 전부 안 하고 경매를 놓을 수가 있는데 이 근저당을 이전 등기를 못 한다고 그래요. 학설상. 왜냐하면 근저당을 이전 등기하려면 채권이 확정된 다음에는 이전 등기가 되는데 근저당 채권 압류 추심 전부했더라도 이 채권이 확정됐는지를 몰라가지고 이 근저당을 이전 등기하려면 계약 양도로 하거나 채권이 확정된 다음에 이 양도를 받아야 되는데 바깥에서 압류 추심 전부만 해가지고는 이 피담보 채권이 확정됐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냥 압류 추심 전부한 거 가지고 이전 등기하는 게 쉽지 않다고 그래요. 근데 이 가등기 담보한 거를 압류 추심한 다음에 이전 등기 받으려면 이게 과연 이전 등기가 되는 건지도 애매하다니까. 이게 근저당권만 있는 게 아니라 이것도 있고 막 그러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 압류에서 특별한가. 특별한가 하면 뭐다? 낙찰자가 가등기를 낙찰받는 거예요. 그 돈을 이제 배당받는 거죠, 우리는. 담보가등기를. 그래서 방법이 다르다는 걸 눈여겨두고, 여기까지는 지난번에 했던 거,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내용을 복습하는 중이었어요. 자, 근데 지금부터는 이제 우리 경공매 시간에는 찬찬히 보는 내용이에요. 근데 경공매 수업을 듣지 않은 분도 있을 수 있고 그래가지고, 또 경공매 들은 분들은 여기까지는 봤지만 요 뒤에 이거에 대한 대처는 안 봤거든요. 이 대처는 민사 소송 실무 시간에 좀 봤는데 그걸 좀 더 강화시켜서 민사소송 실무 시간에 본 것보다 더 심화시켜서 총정리를 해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셋 다 모은 거니까 봐버립니다. 실무상 이게 담보가등기인지 보통 가등기인지 등기부가 좀 어렵다. 왜? 분명히 등기법에 이전 청구권 가등기를 또 담보가등기는 담보가등기라고 이렇게 분명히 등기를 이전 등기 청구권 가등기인지 담보가등기인지를 등기법에서 구분해서 등기하도록 돼 있지만 실무는 매매계약 가등기도 매매계약으로 하고 담보가등기도 매매계약 가등기로 한다. 실무는 법무사실의 양식이 이거밖에 없다. 대부분. 이걸 하려면 따로 만들어야 되는데 번거롭기도 하고 이거밖에 없다.
변호사실에서 등기를 하는 사무실도 있다. 근데 대부분 법무사 직원들이 가서 하는 거라 이런 걸 한다. 등기소에 본인들이 비용을 절약하려고 가서 등기를 해도 등기소에도 이거밖에 비치 안 돼 있다. 이거로 등기해도 매매예약 이전 청구권 가등기로 등기를 했어도 실제가 매매가 아니고 돈을 빌리면서 담보로 한 거라면, 그렇다면 가등기 담보법 적용을 받는다는 게 판례다. 왜? 아니 뭐 법에도 그렇고 탈법행위를 막으려고. 여하튼 이유를 떠나서 실무에서 담보가등기로 등기된 건 찾기가 굉장히 어렵다. 제가 한 20, 30년째 업무를 하면서 한 두세 번밖에 못 본 것 같다. 교육은 이렇게 늘 얘기하는데 30년 전, 90년 전의 걸 보고 교육자를 쓰고 있다. 그 뒤로 새로운 걸 찾기가 어려워서. 물론 열심히 찾으면 더 찾을 수도 있었겠지만 아마 이 수업 듣거나 이런 분들 대부분 이것만 받고 이건 보지 못한 분이 더 많을 거다. 앞으로 평생 못 볼 가능성도 있다. 있긴 있는데.